자, 우선 좀 쉬운, 제일 좀 쉬운 것부터 먼저 아까 처음에 지난 편에 말씀을 드렸는데 요 타임, 요 포맷이 좀 별로 친절하지 않은 포맷이죠. 그래서 이게 time을 포맷하는 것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하기 위해 가지고 pubspec.yaml에 intl package를 install 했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이게 보니까 문제가 5개라고 떴잖아요. 이게 왜 문제가 이제 5개라고 떴냐면 이게 저기 그 제가 이걸 2.01로 이제 업데이트를 하고 나니까 flat button이 이제 deprecated 됐다고 이렇게 나와요. 근데 지금 뭐 이게 돌지 않느냐, 그건 아닌데 flat button이 이제 deprecate 됐다고 하고 이게 이제 text button 써라 이런 이야기 나오는데 그건 이제 제가 뭐 나중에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최종을 올릴 때. 자, 우선 intl package를 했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게 그 타임을 이제 그 표시하는 데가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Subtitle에 no timestamp to date to ISO 8601 string 이렇게 했는데 요거를 우리가 intl package를 install 했으니까 요걸 이렇게 할게요. 자, 일단 지우고 date format 이라고 intl package에 있어요. 이게 있고 date format, date format. 아, 이거는 지금 거기 assign 될 수 없다 뭐 이런 건데 date format에 보면 보통 이렇게 저기 그 static으로 이렇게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게 꽤 있는데 지금 저는 그 static 하지 말고 그냥 이게 그 constructor에 보면 그냥 쉽게 이렇게 포맷을 줄 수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하면 우리가 흔히 알지 뭐 year 나오고 MMDD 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제가 쉼표 주고 HH MM SS 이렇게 주고요. 그 다음에 포맷 해가지고 note timestamp to date. 자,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save. 자, 이거는 제가 다시 자, 이렇게 hot start restart 시킬게요. 자, 그렇게 되면 이 time format이 이렇게 나왔죠. 2021년 뭐 3월 6일 12시 30 12시 32분, 뭐 38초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가 됐는데, 요 포맷은 이렇게 string으로 이렇게 줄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인데 포맷이 마음에 안 드시면 그 포맷을 이제 고쳐도 되겠습니다. 자, 요게 또 어디에 요게 또 있냐면 서치 페이지에 가면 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노트 페이지에 요거를 그대로 카피를 해서 서치 페이지에도 이렇게 했습니다. 자, 요거 date format이 여기는 없으니까 넷 하고, 자, intl 이렇게 뭐 해서 지금 그런데 이제 사실 이 notes 페이지하고 서치 페이지에는 유사한 이 위젯을 이렇게 중복적으로 좀 표현하는 게 있어서 refactoring을 한다면은 공통적인 요소를 빼가지고 다음에 별도의 위젯으로 만들어서 불러오도록 하면 뭐 더 좀 좋은 코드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이걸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서치를 약간 더 improve를 하는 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는 서치를 하면 그러니까 이제 그 뒤에 게 이제 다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S로 시작하는 거를 제가 이제 한다라고 하면 그 S 가령 E로 하면 S, E, S, O부터 시작해서 T 다 나오겠죠. 자, 그래서 한번 일단은 해보도록 할게요. S, E 제가 하고 쳤어요. 그랬더니 S, E, S, E, S, E, S, I, S, O, T, T로 시작하는 건 무조건 다 나오겠죠. 자, 이렇게 자기보다 다 이렇게 뒤에 있는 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최소한의 범위를 이제 좁힌다라고 하면 적어도 이제 S로 시작하는 것만 이렇게 나오게 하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저번에 지난 편에 말씀드린 것 중에서 가장 간단한 거를 일단은 우선 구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note provider로 가서 이제 서치를 찾아 서치 함수를 볼게요. 보면 title is greater than or equal to 돼 있는데 여기서 아주 간단하게 요거를 하나 add를 해줄게요. 하고 where 하고 다시 title이 is less than or equal to 하고 search term plus z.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물론 말씀드린 대로 이게 이제 뭐 그 대소문자 구별하는 거를 위해 가지고 별도의 필드를 만들면 더 결과를 좁힐 수가 있겠지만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를 우선 보여드린 차원에서 이렇게 하고요. 다음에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거를 그대로 카피를 해서 하고 description이 자, 이렇게 되는 걸로 이렇게 해서 hot start 일단 한번 시키고요.
자, 아까 SE를 했더니 전부 다 이제 T까지 다 나왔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SE 이렇게 하고 return을 쳐보겠습니다. 그랬더니 SE, SE, SE 하고 SEZ까지 나오는 거니까 SE로 <clears throat> 되는 거 나오고, 그다음에 SO는 이거보다 더 뒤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sometimes 했던 뭐 그런 거는 안 나왔죠. 여기서 보시면 SE, SE 나오고 그다음에 something 이건 안 나왔죠. 그죠? 그러니까 SE로 했으니까 SE 하고 SE로 시작하는 그 사이의 것만 이제 나오게끔 되니까 뭐 이 정도만 해도 검색의 범위를 상당히 줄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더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 가지고는 그걸 다 lower case로, 왜냐하면 이제 사용자가 뭔가 의도가 있어서 대문자를 넣을 수도 있으니까 그걸 전부 이제 대문자, 소문자로 변환시키는 거 필드를 하나 하고 입력받은 글자를 소문자로 바꿔 가지고 결과를 비교를 하면 지금보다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검색은 여기서 일단은 좀 거기 요 정도 하고요. 나중에 이거 제가 또 생각이 바뀌면은 뭐 그때 말씀드린 두 가지 방법까지 이제 한번 해볼 수도 있는데, 일단 검색은 여기서 일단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infinite scrolling, 아니 pagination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